안녕하세요. 이슈테마 종목을 리뷰하는 AG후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 이슈테마 종목을 리뷰하는 영상입니다. 자, 오늘 다들 장 좀 어떠셨나요? 예. 오늘 오전에는 상당히 장이 좋았죠. 예, 삼천오십 선까지 올려가면서 좋았는데, 어, 끝내는 마지막에 외인들과 기관의 어, 순매도세를, 매도세를 개인이 순매수를 이기지 못했어요. 예, 그래서, 어, 하락권으로 돌아섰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볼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앱지스. 예. <clears throat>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러시아 코로나십구, 예, 러시아 백신, 어, 시생산을 위한 기술 이전 소식 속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지난 이게 지금 삼월 팔일 날 정도였죠. 예, 컨소시엄 참여를 하고, 일단 지금 오늘 이슈는 어떤 건가 하면은요, 음, 한국코러스, 자일라파의 자회사죠. 한국코러스. 그래서 한국코러스 춘천 공장에서 스푸트니크 생산을 같이 진행을 하면서 기술을, 어, 이전을 받도록 했습니다. 이수앱지스. 그때 이제 같이 참여했던 회사들이 바이넥스, 안동동물 세포실증지원센터, 종근당바이오, 보령바이오파마, 큐라티스, 휴메딕스 등 일곱 개, 어, 업체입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에 바이넥스도 상당히, 어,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지금 좋지 못한, 어, 일들이, 일련의 일들이 너무 많이 생겼죠. 그래서 만 삼천백오십 원까지 급락을 했다가 지금 조금 올렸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그 충격 여파가 다 가시지를 않은 것 같아요. 어, 바이넥스도, 어, 충분히 시생산을 할 수 있는데 오억 도즈를 더 합니다. 원래 한국 코러스가 받은 건 일억 오천만 도즈인데 그 외로 러시아 측에서, 어, 오억 도즈를 더 생산을 했기 때문에, 어, 컨소시엄을 열고 여러 군데의 씨엠오 업체를 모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첫 번째로는 이수앱지스가 올라서 오늘 바이넥스가 오른 것도 있고, 바이넥스도, 어, 충분히 씨엠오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열어둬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뭐 예전 삼만 팔천팔백 원에는 엄청나게, 어, 떨어진 주가죠. 지금 어, 이만 이천 원. 예, 그래서, 어, 바이넥스도 내일도 한번 지켜봐야 될 종목이 아닌가. 시외는 마이너스 일 점 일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도 뭐 시외에서 일 퍼센트 정도 움직인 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플레이디. 장중에 오전에 막 상한가 찍고 그만 뭐 창 닫아버렸죠. 오늘 저도 플레이디 들어가서 상한가를 이수앱지스는 한 이십이 퍼센트 먹고 플레이디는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먹었는데, 어, 플레이디 같은 경우는 일단 이슈가 그 아마존, 예, 코리아 마케팅 서비스 파트너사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플레이디는 어떤 회사인가 하면은요, 케이티그룹의, 케이티그룹의 디지털 광고 전문 회사입니다. 예. 그래서 해외 온라인 마케팅을 지원을 케이티 측에서 해준다는 그런 이슈도 있어요. 여러모로 지금 이슈가 좋죠. 그렇지만 지금 만 천 원이라는 거 수익 대비해서 전년도에 벌어들인 돈에 비해서는 지금 만 천 원은 상당히 고점으로 보여집니다. 피이알이 구십 배입니다. 구십 배. 엄청나게 지금 고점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도 어쨌든 뭐, 어, 성장 모멘텀을 넣는다면 만 천 원이 뭐 그렇게 뭐 결코 고가다라고 이야기하기는 힘들 수도 있으나 지금 단기적으로 너무 급등을 했습니다. 플레이디. 근데 지금 뭐 이슈가 아마존, 넷플릭스, 어, 디즈니 뭐 이런 관련해서 지금 상당히 이슈가 많죠. 음, 그런 과정 중에서, 어, 아마존이 올해 안에 국내에, 어, 상륙을 한다고 합니다. 공식적으로 올해 안에 무조건 한다고 하는데, 일단 사-, 통신 삼 사와 협-, 합의를, 어, 협업을 어떻게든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음, 그 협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 SK는 이미 포기를 했어요. 이미. 음, 이미 SK는 포기를 했어요. 그럼 SK는 일단 빠져요. 그 포기한 이유, 이유는 이제 어떤 건가 하면 주, 주총에서 SK 대표가, 어, 아마존은 우리와 경쟁 상대로 봐야 된다라고 선을 그었어요. 그거는 이제 아마존 측에서 요구했는 협상 테이블에 올라왔는, 어, 어떠한 과제들이 너무, 어, 빡빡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엘지는 어떤가? 엘지는 이미 넷플릭스와 이천십팔 년도에, 어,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아마존의 경쟁사인데, 어, 넷플릭스를 하고 있는 엘지와 또 아마존이 계약한다, 이건 생각할 수가 없죠. 그렇다면 제 생각은, 어, 아마존은 무조건 케이티다. 케이티와 올해 업무 협약을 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케이티 관련주들이 상당히 좋을 걸로 보이고요. 그런 일련의 사태, 저, 상황들을 지켜봤을 때 플레이디 지금 현 만 천 원은 단기 고점이지만 그렇게, 어, 위험한 주가는 아니다. 그리고 플레이드가 뭐 적자 기업도 아니고, 그래서 플레이디 앞으로 상당히 좋을 것이다. 그래서 아마존 코리아 마케팅 서비스 파트너사로 선정된 것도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캐리소프트. 예. 영상 컨텐츠 테마 상승 속에서 캐리와 친구들, 예, 중국 전역의 아이피티비 단독 채널을 어, 열고 방영한다는 소식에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뭐 장 초반에 그냥 상한가 찍어버렸어요. 예, 나 빠지지도 않고. 어, 지금 영상 오티티 관련주들 지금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캐리소프트 지금 육천구백 원. 지난해 적자 기업이에요. 지난해. 지난해 적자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 퍼도 안 나옵니다. 적자 기업이고 그러면 육천구백 원은 단기 고점으로 보입니다. 어, 칠천구십 원, 전고점은 칠천구십 원이죠. 지난달에. 요번에는 아마 넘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어, 중국 시장 어마어마하죠. 그 어마어마한 시장에서 아이피티비를 어, 연다. 뽀로로 같은 거, 그런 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린이 방송국 캐리티비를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캐리소프트에서. 그래서 어, 상당히 어, 큰 이슈몰이가 된다면 음, 어마어마한 성장세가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 종목으로는 대원미디어. 캐리소프트 올라가면서 영상 컨텐츠 테마 상승 속에서 같이 올라간 것 같아요. 저, 어, 대원미디어가 이제 선보일 예정인 에스에프티비 시리즈가 있어요. 네, 용갑 합체 아머드 사우루스 어, 트레일러 영상, 예고편 같은 거죠. 영상이 공개 일주일 만에 유튜브에서 조회수 십구만 회가 있고요. 십구만 회 사실 뭐 큰 건 아니거든요. 십구만 회. 십구만 회 큰 건 아닌데 대원미디어 어, 공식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수가 삼천 명밖에 안 돼요. 삼천 명밖에. 구독자 수가 삼천 명밖에 안 되는데 십구만 조회수가 나왔다는 거는 어느 정도의 이슈머리가 되지 않느냐, 이런 풀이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원미디어가 장중에 상한가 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이십이 점 오칠 퍼센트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대원미디어 지금 만 칠천육백오십 원인데요. 음, 이것도 단기 고점입니다. 퍼가 오십육 배입니다. 예, 퍼가 오십육 배로 상당히 어, 고점 자리하고 있다. 그래서 신규 진입은 사실상 어, 조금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슈는 남아 있잖아요. 예, 용갑 합체가 그 방영이 되고 어, 흥행을 겪는다면 더 올라가겠죠. 그러나 어쨌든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지금 이 자리가 상당히 고점이다 라고 느껴집니다. 자, 다음 종목으로 알로이스. 예, 디즈니 플러스가 이제 하반기에 국내 서비스 예정 속에서 어, 안드로이드 오티티 박스 사업, 알로이스 이제 셋탑박스 만들잖아요. 예, 셋탑박스. 쿠팡 관련주였다가 아니죠. 맨 처음에 일월 달에는 아, 그렇죠. 쿠팡 관련주.
디즈니, 넷플릭스 다 연관이 있어요. 오티티 관련해서 셋탑박스 관련한 주들은 전부 알로이스하고 어, 그 연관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상당히 오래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 오천이십 원 적정 주가로 보입니다. 이십칠 배죠. 그 퍼가 이십칠 배, 네, 비피에스 천 원. 그래서 비, 저 피비알은 지금 사 점 육 배, 조금 고점이긴 하지만, 어, 일단 디즈니, 넷플릭스, 음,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매수하시라는 말은 아니고 지켜보다가 어느 정도, 어, 조정이 들어온다면 매수 포인트를 잡아가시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영상 컨텐츠 테마, 예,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어, 요거는 뭐 지난주에도 이슈가 계속되었던 이제 넥스턴, 넥스턴 인수자금을 조기 납, 납입하고, 어, 안정을 잡았다. 뭐 이런 모멘텀이 계속 지속적으로 간다고, 어, 풀이가 됩니다. 지금 이천구백십 원, 예, 그렇게 고점은 아닙니다. 고점은 아니고 지난해 적자 기업이었던 거 올해, 어, 흑자 기업으로 돌아설 수 있는 어떤 이제 모멘텀을 갖추지 않았느냐, 이런 이제 기대 심리에서, 예, 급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좀 오늘 하루 종일 뭐 윤석열이죠. 예, 단연 오늘 테마 일 등 테마는 윤석열입니다. 자, 첫 번째로 극동유화. 예, 극동유화 오늘도 뭐 좋았어요. 장중에 너무 뭐, 뭐 오전부터 끝까지, 저녁까지, 뭐 저녁에 장 마감 때까지 계속 장을 주도했습니다. 덕성, 화성밸브. 화성밸브가 새롭게 지금 윤석열 관련주로, 어, 들어왔습니다. 어, 지난 사업 보고서는, 음, 적정을 받았고요. 지난 사업연도 별도 기준 영업이익 십칠억, 전년 대비 사십팔 점 육 퍼센트 감소했고요. 지난, 어, 같은 기간 매출액은 전년 대비 십삼 점 사육 퍼센트 감소한 오백팔십구억, 순이익은 전년 대비 오십칠 점 칠일 퍼센트 감소한, 음, 십이억 사천만 원. 뭐 매출액이라든지 이런 성적은 별로 좋지 않죠. 그렇지만은 일단은 윤석열, 어, 관련주로 들어왔습니다. 사외이사가 동문이랍니다. 또. 음. 요즘 전부 뭐 윤석열 친척 찾고, 어, 동문 찾고 그런 것 같습니다. 심지어 뭐 윤석열 부친, 어, 관련주도 나오고 이러니까 상당히 좀 그렇습니다. 자, 모베이스, 모베이스 전자, 서연, 예, 서연 뭐 오래됐죠. 윤석열 관련주로.
음, 그래서 내일도 윤석열 관련주는 상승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뭐 윤석열 씨가 나는 대선을 어, 정치를 안 하겠어 이런 말을 안 한다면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오전에 리뷰 잠시 할 때 말씀드렸지만 이제 어, 김종인 비대위원장도 지금 공공, 공공연하게 어, 윤석열 씨를 어, 좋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씨 상당히 강할 것 같습니다. 관련주. 자, 다음 종목으로는 수에즈 운하 사태. 예, 지금 이슈가 상당히 많이 되죠. 음, 그래서 그 사태 속에서 국내 조선업계 기술적 우위부가, 그게 배가 일본 배랍니다. 일본 배. 음, 일본 배인데, 일본 이제 원래는 일본 쪽으로 많이 수주가 가려고 했었던 게 그 사태로 인해서 지금 삼성중공업 이십이조 원대 받았죠. 현대중공업 또 막 삼조 원대 수주 받았죠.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지금 조선 업계가 상당히 호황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예전에 뭐 조선 삼 등 사 등 하고 이랬지, 요즘 일 등이죠. 기술력만큼은 우리나라 뭐 따라잡을 조선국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기술력이 이제 부각이 되면서 인하전공, 오리엔탈 정공, 그리고 삼영 이엔씨 등이 급등을 하였습니다. 일본 참, 어, 큰일 난 것 같습니다. 하루에 뭐 어마어마하던데요. 그 배들 그거 다 일본이 돈을 다 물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으면 지금 한 삼백여 대가 물려가 있대요. 삼백여 대가. 하루에 한 십조 원이 넘는 돈이 손실이 난다고 합니다. 하루에 전체적으로 계산을 하면 수에즈 운하 측만 해도 뭐 사조 육, 아니, 저 사천육백억인가 하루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음. 아무튼 뭐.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오리엔트 정공, 예, 에이텍티엔, 이재명 관련주입니다. 이재명 관련주. 자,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는 장 마감 이후에 지금 공시가 하나 떴는데 심각한 게 떴어요. 네, 오늘 오르고 시외에도 이거 상한가 갔거든요. 시외에도 구 점 구이 퍼센트 올라서 상한가를 갔는데, 어, 여섯 시 삼십팔 분 오십구 초에 음, 공시가 떴습니다. 그 내부 회계관리 제도 비적정으로 인해서 환기 종목 지정이 됐습니다. 요거 오늘 들어가셨던 분들은 내일 오전에 시초에 던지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오리엔트 정공 들고 계신 분들은 어, 큰일 납니다. 환기 종목 들어오면 무조건 박살 나요. 지금 저점인데, 지금 아주 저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단기 저점으로 생각을 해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빨리 빠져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적자 기업이에요. 심지어 적자 기업. 어, 적자 지수 순손실 전년 대비 백팔십일억 원. 예.
적자 기업입니다. 안 좋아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동국제강. 예, 동국제강 미국 바이든 대통령 삼조 달러 규모 인프라 투자를 하겠다. 예, 삼조 달러 엄청나죠. 예. 그 인프라 구축 중에서 어, 철강 테마, 철강 주요 테마 그 상승 속에서 동국제강, 케이지 동부제철, 휴스틸, 그리고 한국철강 등이 철강 테마 중에서 장중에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런 인프라 관련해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어요. 예, 그래서 지금 어, 요 올랐던 네 개 종목도 휴스틸 빼고 휴스틸, 휴스틸도 뭐 괜찮네. 예, 휴스틸 뭐 이런 전부 다 철강업계는 전부 지금 저평가입니다. 저평가. 동국제강은 지금 꾸준히 올라오는데, 음, 다들 저평가 종목이 이제 처음, 어, 휴스틸도 많이 올라왔네요. 동부제철이 그나마 좀 낫네요. 예, 동부제철은 돈도 잘 벌고, 어, 아, 대신에 동부제철은 적정주가 비슷하네요. 음, 많이 보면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정도밖에 못 보겠네. 다른 관련주들도 상당히 자리가 좋다는 거. 철강업. 예. 그리고 수산중공업과 두산인프라코어, 예, 건설기계입니다. 건설기계 테마, 맨 그 똑같이 미국 바이든 대통령 삼조 달러 규모 인프라 투자 속에서 상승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썸에이지, 음, 이거 하, 여기서부터 사야 된다 사야 된다 했는데 역시 관리 종목이니까 쉽게 사기가 힘들죠. 예, 정말 쉽게 사기가 힘듭니다. 어, 데카론 M, 데카론 M 흥행 기대감 지속 속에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데브시스터즈 십육만 원까지 찍었다가 지금 내려오죠. 예. 데브시스터즈 오늘 또 올랐어요. 아, 미쳤어요. 나 좀 많이 내려올 줄 알았는데 안 내려와요. 오늘 또 올랐어요. 정말 강합니다. 데브시스터즈. 퍼가 천칠십삼 배입니다. 천, <laughs> 말이 안 되게 지금 올라가요. 그래도 안 내립니다. 자, 썸에이지도 그러지 말라는 법 없어요. 예, 삼천이백칠십오 원인데 썸에이지도 뭐 더 많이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쉬워요. 자, 오늘 썸에이지 매매 거래 정지 예고가 떴습니다. 삼십 일날 내일이죠. 예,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 내일 예고가 떴네요. 예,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잠시만요. 어, 지정이 된, 내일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네요. 음, 추가 상승을 했을 때는, 어, 매매 거래 정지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음, 썸에이지 너무 아쉽습니다. 아, 지금이라도 막 들어가고 싶어요. 제가 여기서 막 들어가야 된다 하는데, 아, 지금이라도 좀 들어가, 하, 자신은 없어요. 일단은 네, 관심 있게 좀 봐야 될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롯데, 롯데칠성, 예, 일 분기 실적 호조 기대감, 실적이 많이 좋아질 걸로 보입니다. 자, 장중에 이슈가 있었던 종목은 이 정도가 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시외에서 상한가 같은 종목들을 잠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스타 환기 종목이죠. 네. 어, 지난 이십이일 날, 삼월 이십이일 날, 어, 내부 회계관리 제도가 비적정하다는 이유로 환기 종목이 지정이 되었습니다. 감사보고서는 적정을 받았고요. 예, 적자 지속기업으로, 어, 나왔습니다. 음, 지난 사업연도 연결 기준 영업손실 육십억, 예, 전년 대비 적자 지속을 했고요. 같은 기간 매출액은 전년 대비 영 점 팔육 퍼센트 증가한 십이억 육천백만 원, 순손실은 전년 대비 흑자 지속한 백십억 오천칠백만 원. 예. 그래서, 어, 적자가 지속이 되었습니다. 예, 아스타. 그런데 왜 시외에서 상한가를 갔느냐? 어, 일단 어, 요 기업 같은 경우는 저도 좀 찾아봤어요. 왜 이게 시외에서 상한가를 갔을까? 음, 일단 체외 진단 생산 기업이고요. 예. 중국 파트너사 포션이라고 있는데 고기와 미생물 동정 장비 마이크로, 어, 아이디시스로, 어, 아, 영어라서 제가 좀 발음하기가 <laughs> 힘드네요. 죄송합니다. 중국 식약처의 최종 판매 허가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진단키트 관련해서, 어, 최종 이제 중국 시장에 기-, 길이 열렸다는 거죠. 예, 좋은 일이죠. 중국 시장 어마어마한 시장이죠. 그래서 그 아스타도 어떤 기업인가 하면 중국에서, 어, 열 번째 안에 드는 제약회사라고 합니다. 상당히, 어, 큰 업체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스타 올해 실적이 좀 좋아지지 않겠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시외에서 상한가를 기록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외에서 또 상한가 가는 종목 오리엔트 정공, 오리엔트 바이오, 예, 이재명 관련주죠. 이재명 관련주인데 오리엔트 정공이 환기 종목 되었기 때문에 두 종목 다 내일 못 갈 걸로 보입니다. 에, 시에서 상한가 같지만 두 종, 한 종목이 죽어버리면 한 종목 못 가요. 아무리 가고 싶어도. 이재명 관련주, 예, 오리엔트 정공, 어, 환기 종목 지정이 되었으니까 이제 조금 힘들 걸로 보입니다. 자, 핸디소프트. 핸디소프트도 시외 상한가 갔는데 이 종목이 참 이슈 찾기가 힘들어요. 이슈가 없어요. 감사 보고서는 적정을 받고 흑자 전환을 삼월 오일 날 받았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뭐 지난해 흑자 전환 모멘텀 지속되지 않았나 이런 싶었는데 일단 좀 찾아봐서 윤석열, 이재명, 뭐 오세훈, 박영선 이런 관련주 <laughs> 전혀 없고요. 어, 전혀 없고 한참을 찾다 보니까 최대 주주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최대 주주. 핸디소프트의 최대 주주는 누군가?
찾아봤다. 지금 현재 이 종목도 저평가 종목이에요. 핸디소프트 저평가 종목. 그 찾아보니까 오상헬스케어라고 있습니다. 오상헬스케어. 오상헬스케어가 지난해 거래소 상장을 신청을 했다가 적격성, 그 적격성 심사에서 떨어졌어요. 오상헬스케어가. 그래서 요번에 코스닥 상장 추진을 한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개발사고요. 음, 이천십구 년도 오백칠십삼억 원, 지난해 다섯 배인 삼천억 원으로 급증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장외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시가총액이 일조 원까지 올라갔던, 어, 그런 기업으로 외형은 이미 어, 코스닥 상장을 할 수 있는 만큼의 외형은 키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오상 헬스케어의 코스닥 상장 이슈가 곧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핸디소프트가 급등을 했다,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 다른 이유는 없어요. 핸디소프트. 핸디소프트가 올라가야 뭐 이유가 없습니다. 소프트웨어 사업을 하거든요. 핸디소프트, 클라우드 뭐 이런 거. 이것도 이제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사-, 이전 상장했는 그런 업체입니다. 핸디소프트. 일단 핸디소프트 오상 헬스자의 그 헬스케어의, 어, 코스닥 상장 이슈가 터지면 상당히, 어, 많이 갈 종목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바이오스톡, 바이오톡스텍. 근데 요 종목이 좀 그래요. 일단은 그 치, 치매 치료제 관련주거든요. 치매 치료제 관련주. 여기 미국의 그 아리바이오와 이제 공동으로 치매 치료제 개발에 착수한 이제 바이오스텍 주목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메모를 해놨는데, 그리고 제가 이거 지금 막 못 찾겠어요. 뭐라고 메모가 돼가 있냐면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십육 일, 이십칠 일 전 선침해 해야 함 삼십 일 발표 예상, 이렇게 제가 메모를 해놨는데요. 아, 모르겠어요. 뭘 발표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추측되기는 아리바오 바이오가 삼상 임상 들어간다 이런 발표인가 싶기도 하고요. 아, 저 멍청하게 메모를 저런 식으로 해놔서 왜 아리바이오 <laughs> 이십육 일, 이십칠 일 날 전에 선침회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시외에서 상한가 갔는데, 어, 이유는 다시 한번 찾아봤는데 아, 모르겠더라고요. 안 나와요. 일단 아리바이오가 예상되는 거는 임상시험 이상을 마쳤으니까 이제 삼상, 어, 시험을, 어, 한다, 뭐 요런 발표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요, 시외에서. 그래서 내일, 음, 좀 좋을 것으로, 예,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될 종목은 아닌가. 일단은 제가 무슨 어떤 <laughs> 정확하게 알 수는 없으나 어, 삼십 일 전에 사야 된다고 제가 지금 적어놨어요. 다시 한번 제가 오늘 저녁에 한번 찾아보고 내일 오전에 리뷰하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음, 까리하네요. 예, 바이오톡스텍. 자, 다음 종목으로는 큐브앤컴퍼니. 예, 큐브앤컴퍼니, 어, 시외에서 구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구 점 구 퍼센트. 상한가, 꽉 찬 상한가는 아닌데, 예. 일단은 운영자금 확보를 목적으로 한 주식회사 더블유홀딩 컴퍼니 증자 납입 후, 어, 그러니까 제삼자 방식의 유상증자를 결정을 했습니다. 음, 사십구억은 약 한 오십억, 예, 오십억, 오십억 규모예요. 사십구억 구천구백만 원이랍니다. 예. 신주 발행 가격은 천구백사십팔 원. 나쁜 새끼들이죠, 이거. 예. 신주 상장 예정일은 사월 이십삼일입니다. 하, 나쁜 놈들이에요. 지금 주가가 이천사백칠십오 원인데, 응? 이천사백칠십오 원인데 신주 발행을 천구백사십팔 원에 하면 지금 들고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해? 큐브앤컴퍼니 환기 종목인데 사지 마요. 네, 사지 마요. 나빠요, 이놈 새끼들. 자, 다음 종목으로는 깨끗한 나라. 예, 깨끗한 나라 윤석열. 장중에 좀 올라갈 줄 알았는데 못 올라갔어요. 예. 지금도 저평가입니다. 육천오백 원 지금도 저평가예요. 피이알이 육 점 사삼 배밖에 안 나옵니다. 육 점 사삼 배밖에. 엄청난 저평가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깨끗한 나라. 근데 원래 못 가던 소외주라 지금 윤석열 관련주로 해서 편입됐기 때문에 어, 오르는 거지. 안 그러면 못 가죠. 깨끗한 나라. 자, 이것으로, 어, 오늘 종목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화이팅 하셔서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 리뷰가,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름다운 밤 되시고 내일도 좋은, 어, 좋은 말이 좀 인사말을 참 준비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네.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네. 뿅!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